안녕하십니까? 지난주에 우리는 옛사람의 죽음에 대해서 말씀을 상고했는데 오늘은 아담 안에서 그리스도 안으로라는 주제로 옛사람의 죽음과 함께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서 믿음으로 사는 새로운 삶을 나누고자 합니다. 요한복음 3장 6절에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라고 말씀하셨는데, 여기서 육은 육으로 태어난 사람을 말합니다. 우리는 부모로부터 태어날 때 이미 아담의 생명을 가졌습니다. 우리가 출생을 통해서 아담 안에 들어왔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아담에게서 벗어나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려면 죽음으로써만 이것이 가능합니다. 다른 방법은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죽음을 통해서 아담에게서 나와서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거듭나게 하신 것입니다. 로마서 6장 7절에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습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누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다 했습니까? 죽은 자입니다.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죽어야만 죄에서 벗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떻게 죽는가를 확실히 알게 되면 죄에서 벗어나 의롭게 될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스스로 옛사람을 죽일 수 있습니까? 아닙니다. 우리는 스스로 죽을 수 없습니다. 자, 그런데요, 감사하게도 성경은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사람 대신에 그 길을 예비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말씀을 의지하여 그리스도 안에서 옛사람이 죽었음을 확실히 알므로써 아담에게서 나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죽는다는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실 때 하나님은 우리를 이미 그리스도 안에 포함하여 주셨다고 말씀합니다. 이렇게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과 함께 죽은 것입니다. 자, 여기를 보시면 제가 이 성경책 안에 이 책갈피를 넣어두었는데 이 성경책을 서재로 가져가면 책갈피도 역시 성경 안에서 서재로 옮겨지는 것이 아닙니까? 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 넣으셨으므로 그리스도 안에서 일어난 모든 체험이 바로 우리의 체험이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6장 6절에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이라고 말씀합니다. 또 고린도서 5장 14절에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다 라고 말씀해 줍니다. 이와 같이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죽은 겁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의 말씀은 왜 한 사람이 죽은 것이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고 말씀합니까? 그건 모든 사람이 다 그리스도 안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한 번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고 모든 사람이 죽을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이 죽음은 우리 스스로의 죽음이 아닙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것입니다. 바로 이 죽음이 우리를 죄에서 벗어나게 하는 죽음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죽음을 통해서 이제 그 어떤 죄와도 상관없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구원의 방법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의 죽음은 하나님이 구원하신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이 말씀에 믿음을 화합하지 않는다면, 자신을 육신으로 여전히 본다면 죽지 않았다는 느낌이 계속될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믿음의 눈을 사용해서 자신이 그리스도 안에서 죽었음을 보아야 합니다. 곧 믿음으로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우리 자신은 결코 믿음의 대상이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가 신뢰하고 믿을 수 있는 믿음의 대상은 그리스도입니다. 나라는 사람은 그냥 이렇게 보면 거기서 결국 죽음을 찾을 수가 없어요. 그러나 말씀을 근거해서 믿음으로 보시면 나라는 사람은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죽은 것입니다. 따라서 이제 우리는 자신을 죽이려고 애쓸 필요가 없는 것이죠. 우리는 말씀 위에 서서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것으로 여기고 하나님께 감사하면 되는 것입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실패하는 이유는 자신 안에서 죽음을 찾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자신을 육신으로 보게 되면 결국 죽음을 보지 못합니다. 죽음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입니다. 나 자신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사실을 인정해야 됩니다. 그건 우리가 두 영역 안에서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5절에 보시면 육신을 쫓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쫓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본래 아담 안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하나님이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 넣어주셨습니다. 이 말씀을 진정으로 믿는 자라면 이제 더 이상 육신을 쫓지 않고 자신이 영에 있음을 믿고 영으로 사는 것입니다. 곧 믿음으로 말씀을 쫓아 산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1절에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라고 말씀합니다.
이제 우리가 정죄받지 않고 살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곧 항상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어야 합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자신이 육신에 있지 않고 영에 있다라는 이 말씀을 잊어버리고 실제 생활 가운데서 항상 육신으로 곧 아담 안에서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정죄를 당할 수밖에 없는 이 곤고한 삶을 사는 이유가 됩니다. 이렇게 우리가 영으로 믿음으로 살지 않으면 곧 육신대로 살기 때문에 여전히 자신 안에 죄가 있음을 보고 정죄를 당하는 삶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거듭났다면 곧바로 침례를 받으라고 말씀합니다. 사람이 죽으면 첫 번째로 해야 할 일이 무엇입니까? 바로 매장하는 것입니다. 장사 지내는 것이죠. 성경이 말하는 침례는 곧 장례식을 의미합니다. 만약 우리가 죽지 않으면 매장하지 못할 것입니다. 이처럼 침례는 그리스도 안에서 당신이 그리스도와 함께 이미 못 박혀 죽었음을 믿을 때 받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미 죽었다는 것을 아는 사람이 침례로 자기 믿음을 표현하기 위해서 침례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침례를 통해서 옛사람의 죽음을 선포하는 것이죠. 침례는 아담 안에서 나와서 그리스도 안으로 거듭나는 것을 간증하는 예식입니다. 자, 이렇게 반드시 아담 안에서 나오는 죽음이 있어야 하고 또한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는 출생이 있어야 합니다. 침례는 아담 안에서 그리스도 안으로 건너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침례를 통해서 아담 안에서 나와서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는 것이죠. 이와 같이 침례식은 이제 죄인이었던 옛사람은 죽었고 그리스도 안에서 새 생명으로 거듭났음을 여러 사람들 앞에서 간증하는 것입니다. 자, 이 변화를 잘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말씀 한 구절을 살펴보겠습니다. 로마서 5장 17절 18절 말씀을 보시면 한 사람의 범죄로 인하여 사망이 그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이 한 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로다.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의의 한 행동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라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여기서 몇 가지 진리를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첫째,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과 아담 안에 있었던 원리가 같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실 무엇을 하지 않았어도 태어날 때부터 아담 안에서 죄를 짓는 본성을 가지고 태어나서 죄를 지음으로 정죄 아래 살았습니다. 자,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기만 하면 의롭다 여김을 받는 믿음 안에 들어가는 자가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기만 하면 그리스도께 속한 모든 것은 우리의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우리가 아담 안에서 죄인이 되었던 것처럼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리스도의 의가 우리에게 은혜로 커져 주어지는 것이죠. 그러므로 내가 죄를 범하고 있다는 것, 이것은 내가 아담의 생명으로 살고 있다는 뜻이 되는데, 오늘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다면 그리스도의 생명이 내 안에 있으므로 선을 행하고 의롭고 거룩하게 살 수 있는 능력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유일한 조건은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서 5장 17절을 보시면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을 보시면 그리스도 안에서 선을 행하기로 작심한 사람들을 가리키는 말이 결코 아닙니다. 새 피조물은 옛 창조로부터 새 창조 안으로 들어온 사람을 말하는 겁니다. 성경은 누구든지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이렇게 말하죠. 그 사람이 바로 새로운 피조물, 새 창조물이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에 다른 조건은 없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당신이 어떻게 되어야 하고 어떤 뜻을 세우고 어떻게 힘을 다해서 의롭게 변화되어야만 새로운 피조물이 되리라고 말씀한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당신은 새 창조의 사람입니다. 대체로 사람들은 항상 무언가를 해야만 새 사람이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조금 고쳐지고 내일 조금 나아지면 점차 새 사람의 면모를 갖춰갈 것들을 기대하죠. 흔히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나의 마음이 비록 겸손하지 않지만 말은 겸손하게 할 수 있지 않는가. 말부터 고쳐보자. 내 입이 성결해지면 마음도 성결해질 것이다. 지금 비록 거룩하지 않지만 조금씩 변화받으면 나는 거룩해질 것이야 라고 선한 결심을 하는 그 사람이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보는 경향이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러한 결심으로 10년, 20년 혹은 일평생을 노력한다 해도 그가 의롭게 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뭐라고 말합니까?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며 새로운 피조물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기만 하면 그가 곧 새 창조의 사람인 것입니다. 자, 이제 두 번째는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정죄받지 않고 의롭다 하심을 받아서 생명이 이르렀다라고 말씀합니다.
18절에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의의 한 행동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느니라 이렇게 말씀해 줍니다. 사람들은 우리가 회개하고 의를 행하고 좋은 사람이 되어야 그래야 정죄받지 않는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이 정죄받지 않고 의롭다 하심을 받는다라고 말씀합니다. 이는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외에 다른 것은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이 정죄받지 않는 이유가 뭡니까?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심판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때 우리도 그리스도 안에서 심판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받은 형벌은 곧 우리의 형벌입니다. 십자가에서 그리스도의 죽음은 곧 우리의 죽음이기 때문에, 그래서 로마서 8장 1절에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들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결코라는 말은 두 번 다시 없다는 뜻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는 결코 두 번 다시 정죄함 받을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이제 세 번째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는 결코 무능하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로마서 5장 17절에 한 사람의 범죄로 인하여 사망이 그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이 한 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로다라고 말씀해 준 겁니다. 아담에서 우리는 죄를 대적할 수 없는 무능한 사람이었습니다. 그건 옛사람 안에 사망이 왕노릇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전에 우리는 어떤 뜻을 세우고 기도를 하고 힘써 노력을 해도 사실은 실패하는 삶이었습니다. 애써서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어떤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까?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음으로써 생명 안에서 왕노릇할 수 있다라고 말씀한 것을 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은 이제 무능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능력 주신 자 안에서 우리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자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자신에게 어떤 능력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은혜와 의의 선물을 받았기 때문이죠. 이처럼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의 은혜로 인해서 의롭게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모든 것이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할 뿐이죠. 내가 지은 죄를 용서받는 것도, 의롭다함을 얻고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도 내가 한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이것은 자신에게서 나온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모두가 그리스도에게서 나온 것입니다. 그래서 계시록 22장 13절에 보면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시작과 마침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모든 것이 주님이 하셨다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것을 말합니다. 고린도서 1장 30절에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느니라 라고 말씀해 줍니다. 여기서 하나님께로부터 나서라는 말은 하나님에게서 나온 것을 말합니다. 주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을 때 우리는 이미 그리스도 안에 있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하나님이 그 당시에 어떻게 그렇게 하셨는지 우리는 이것을 다 이해할 수는 없지만 단지 우리는 믿을 뿐입니다. 성경에서 믿음이 아주 강조되고 있습니다. 우리 믿음은 그리스도 안에서 믿어야 합니다. 영어 성경으로 보면요, believe in이라는 전치사 in이 꼭 따라 붙는 것을 볼 겁니다. 사실 성경을 믿고 안 믿고 말하는 것이 아니고 그리스도 안으로 믿는가 안 믿는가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믿음을 통해서 그리스도와 하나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와 하나 되는 것은 우리가 믿음을 통해서 그리스도와 하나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왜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은 하나님이 하신 일을 알고 내가 한편으로는 그분과 그분 안으로 들어가서 믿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believe in입니다. 성경에서 가장 중요시하는 것이 믿음이지요. 히브리서 11장 1절에 보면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실상이란 말은 헬라어로 휘포스타스입니다. 이 뜻은 본질, 실체라는 의미의 말인데 이 휘포스탐이라는 말에서 유래된 것이죠. 이 말의 의미는 내가 뭐뭐 아래 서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믿음이라는 것은 어떤 것의 기초나 발판이 될 수 있는 실체를 의미하는 거죠. 우리가 믿음을 가진다는 것은 추상적으로 어떤 실체에 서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완성된 일의 그 실체 위에 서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보이지는 않지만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실체화하는 능력을 믿음이라고 말합니다. 곧 영적인 세계의 본질을 실체화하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만약 믿음이 없다면 영적인 일을 말하는 것은 거의 무의미한 것입니다. 이것이 마치 화가가 시각장애인에게 각종 색깔을 말하는 것 같은 이치죠. 시각장애인에게는 색깔을 실체화할 수 있는 기관이 작동되지 않는데, 이것은 마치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고 있는 은혜와 의의 생명들, 이런 것들은 다 모두 영적인 것으로서 우리가 믿음을 화합지 않으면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아무것도 느낄 수도 알 수도 없습니다. 우리는 믿음이 없으면 이는 마치 화가가 시각장애인에게 아름다운 그림을 보여주는 것과 다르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영적인 세계의 일에 믿음을 화합지 않으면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시각장애인이 눈으로 볼 수 없기 때문에 그럼 귀로 느낄 수 있지 않느냐 이렇게 말하는데, 귀는 아름다운 그림을 감상할 수 없습니다. 조금 더 귀로 아름다운 그림을 이해할 수 없는 것이죠. 하지만 아름다운 음악을 그에게 큰 즐거움을 줄 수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의 귀가 아름다운 음악을 실체화할 수 있는 능력을 갖췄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사람에게는 색깔을 실체화하는 눈이 있고 음악을 실체화하는 귀가 있는 것처럼 영의 세계를 실체화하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곧 하나님의 말씀을 실제로 누릴 수 있게 해주는 것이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믿음은 보이지 않지만 분명히 존재하는 하나님의 나라, 그것을 우리 마음속에 믿음을 통해서 실체화할 수 있는 능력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영적인 일을 실체화하는 이 믿음을 어떻게 가질 수 있느냐? 어렵지 않습니다. 히브리서 11장 6절에 보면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이게 하신 말씀 보면 믿음은 하나님을 향한 신뢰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하나님 믿을 수 있잖아요. 하나님 보이지 않지만 우리는 믿음으로 하나님이 계신다, 살아계신다, 그것을 인정하는 것이 믿음의 시작입니다. 또한 그를 찾는 자에게 능히 하나님은 보상해 주시고 그렇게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지신 분이라는 것. 그래서 하나님을 믿어드리는 거예요. 믿어주는 거예요. 신뢰하는 것을 믿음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우리는 상대를 신뢰하고 의지할 때 관계가 형성되는 것을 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에요. 믿음을 요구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믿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그 능력을 믿고 신뢰하면 하나님과 관계가 맺어지는 영생을 얻는 것인데, 하나님 무엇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느냐? 그 아들을 통해서 이미 다 이뤄놓으신 이 영적인 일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더러 우리가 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일을 뭐 어떻게 하라고 하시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 이 모든 것을 하나님 쪽에서 다 이루셨고 이제 우리로 하여금 그것을 믿음으로 누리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이 말씀을 우리에게 제시해 줍니다. 그래서 이 믿음이라는 것은 말씀을 의지하는 것이고 말씀 위에 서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은 하나님이 하신 그 일을 말씀에 기록된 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다는 의미는 하나님이 이미 이루신 일을 말씀에 기록한 것을 믿음으로 아멘 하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것이 믿음입니다. 성경이 말씀한 대로 하나님이 이미 이루셨다는 것을 믿는 것, 그것이 곧 믿음입니다. 우리는 순전한 어린아이처럼 하나님 말씀을 단순하게 믿어야 합니다. 예를 들면 요한복음 15장 5절을 보시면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내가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자, 우리는 이 말씀을 그냥 아멘하고 그대로 믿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포도나무의 모든 그 수액이 가지 안으로 흘러 들어와서 열매와 잎과 가지의 성장이 이루어지고 그 줄기로부터 열매도 맺고 그 나무도 자라나는 거 아닙니까? 자, 이렇게 그리스도인은 주님이 포도나무이고 나는 가지라는 거, 이거 그냥 믿는 거예요. 그러므로 내가 주님 안에 있고 주님이 내 안에 있다는 거, 이거 믿어야 되는, 믿음을 화합해야 되는 것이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으면 절로 과실을 맺는 거예요. 이렇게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시면 그냥 그분을 통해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가지가 뭐 열매를 맺기 위해서 스스로 막 분투하고 애쓰고 그런 게 아니에요. 그냥 붙어 있기만 하면 된다는 의미입니다. 그런데요, 허다한 그리스도인들이 자신이 가지인 것을 이렇게 보지 않았기 때문에, 모르기 때문에 그 하나님께 붙어서 가지가 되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가지가 되려고 애를 쓰고 그것을 위해서 막 기도를 하는데 그럴 필요가 조금 더 없다는 거예요. 자신이 가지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한다는 것, 그건 다 그런 기도는 그런 것은 헛것입니다. 그러니까 쓸데없는 것이고요. 어떻게 하냐? 그냥 믿으면 되는 거예요. 그냥 나는 가지다. 주님은 포도나무, 나는 가지다. 이렇게 믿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만 이 가지라는 것을 믿고 여기면 그냥 평안한 마음 가운데서 이 가지를 통해서 열매가 맺어지는 것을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당신이 뭐 기도해가지고 가지가 되려고 하는 것 그러지 마시고 그냥 내가 가진 것을 인정하는 것, 그리고 감사하고 찬양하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이라는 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믿음은 이미 하나님이 하셨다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장래에 뭐 어떻게 하실 것이라고 믿는 것, 그런 건 믿음이 아닙니다. 성경에는 장래의 믿음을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믿음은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행하신 것을 믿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이 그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냥 감사함으로 받고 그것을 그냥 의지하는 것이죠. 그럴 때 안식이 옵니다. 이 참믿음은 이렇게 단순히 하나님 말씀 위에 서는 것을 가리킵니다. 자, 이제 결론을 지어 말씀드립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는 믿음으로 사는 자들입니다. 저는 앞에서 우리가 두 영역에서 살고 있다고 했죠. 혼으로 육신의 생각을 따라 살 수도 있고 영으로서 보이지 않지만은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살 수 있다는 것을 말씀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믿음으로 사는 자입니다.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고린도서 4장 18절에 보시면 우리가 바라는 것은 보이는 것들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들이라. 이는 보이는 것들은 잠깐뿐이지만 보이지 않는 것들은 영원하기 때문이라 라고 하신 이 말씀, 이 말씀대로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우리의 이성이나 감각으로 사는 것이 아니에요. 이제 우리는 영으로 말씀을 쫓아서 오직 믿음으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으로 사는 자는 이제 눈에 보이는 어떤 부정적인 상황에 주목하거나 집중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만약 우리의 내면을 살펴본다면 내가 죽었다는 것을 믿을 수가 없을 것입니다. 아직도 내 속에는 시기와 분노와 속이는 것들이 그대로 있는 것들을 의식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해야 합니다. 이것이 믿음으로 사는 자의 삶의 태도입니다. 보이는 것들은 언제나 변하기 마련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주목해야 하는 것은 우리는 변치 않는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서서 이제 믿음으로 영으로 사셔야 하는 것입니다.
이제 모든 것을 하나님의 말씀의 관점에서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누구인지를 아는 것도 말씀의 관점으로 보셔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나는 아담 안에 있었던 자였으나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의를 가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담대하게 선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의 모든 죄는 용서되었으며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났습니다. 이것이 진짜 나이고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가졌다고 말씀하시는 것은 내가 가지고 있음을 믿습니다. 이제는 하나님께서 내가 할 수 있다고 말씀하시는 것은 내가 다 할 수 있음을 온전히 믿습니다. 지금 저에게 믿음을 불어넣어주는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과 내 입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러므로 나는 하나님의 의를 가진 하나님의 자녀요, 말씀과 성령으로 거듭난 새로운 피조물임을 믿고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